이 칼 하나로 세상을 누빈다. 이 칼에 대한 모든 것들로 싹 쓸어버리겠습니다. 새우 안에다가 새우 속을 넣어가지고 모자 새우로 이름을 졌습니다. 근데 한국에서는 현재 중요리의 튀김들이 여러 장르에서 많이 발전을 하다 보니까 많이 사장이 됐습니다. 오래전에 있었던 그런 중요리를 제가 갖고 있는 비법을 통해서 다시 선보이는 겁니다.
저렇게 항상 중식은 칼 등으로 이렇게 막 저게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때리는 치는. 마늘 튀김, 마늘.
마늘을
와, 마늘을 저렇게 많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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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60인분이니까.
가루로 만드시려고.
아, 게를.
예.
맛있겠다.
쓰이나 보다.
예술이네, 아트네.
엄마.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저 새우 등을 지금 가르고 있지 않습니까?
아, 맛있겠네.
거기에다가 소를 만들어서 그 안에 이렇게 알 품은 것처럼 그렇게 넣으실 것 같은 생각이 좀 들어요.
아니, 근데 오, 지금 보세요.
예.
또 들어가네.
놀고 계세요.
등을 내시고 배에 또 칼집을 내시네.
이렇게 펼치시는 거예요, 지금.
완전히 펼쳐가지고 싸는 것처럼 만두처럼.
아, 진짜?
어머머머.
야, 저걸 하나하나 다?
우와.
야, 이거
보통 저 정도의 섬세한 작업은 작은 칼 가지고 하셔야 되잖아요.
네.
큰 칼로
맞아.
자, 중식도 하나로 다 하시는데 정말 대단하시다.
한다는 게.
이야.
아니 괜히 별명이 바람의 칼잡이겠어요?
아,
네.
아니에요?
새우랑 같이 이제 소를 만드시려고 지금 만들고 계시는데요.
새우하고 돼지고기 같은데?
아,
네. 지금.
펼쳐가지고 싸는 것처럼 만두처럼.
진짜?
어머머머.
야, 저걸 하나하나 다?
우와.
야, 이건 정말 손이 많이 가는 요리네.
아. 그러니까, 예, 예, 와.
완전 집중해서. 예.
또?
와, 대박. 너무
대박이다.
아, 예쁘다.
예쁘다.
야, 대단하다.
이제 들어가나 봐요.
새우들이 진짜 살아서 수영해.
아니, 봐봐. 열대어 같아, 열대어. 네, 진짜 수영하는 것 같아, 진짜.
대박.
와, 진짜 보기만 해도 재밌다.
아니, 근데 60인분이 다 된 거야, 벌써?
어.
와. 아, 많이 맛있겠어.
와우.
너무 예쁘다.
와우.
우와, 말도 안 돼. 조금만 있어야 된다고요, 지금? 아. 사부님들 근데 너무 멋지셔.
안 먹어도 배부르다.
저거 저거 저거.
안에 씹을수록 뭔가 안에서 뭔가 즙이 나와요. 뭔가 맛이 점점 씹을수록 풍성해지는 거 입안에.
와, 요걸 굉장히 이중적인데?
새우의 탱글한 맛하고요. 씹으면 그 돼지고기의 부드럽고 육즙이 빡 퍼지면서.
이게 합쳤을 때 이 질감하고 이 맛을 처음 느껴봐요.
그죠?